오면, 오면은 콩나물 다듬는 거 해야 되는데.
눈치 보여서 왔지 뭐 나. 더덕 정말 나 어릴 때 더덕 많이 빻았다.
음.
어.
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.
진짜.
더덕 이제 두드려야 돼 이렇게. 툭툭.
그러니까 너무 많이 빻다고 하도 욕도 먹고 <laughs> 적당히 해야 되는데 그지 막 즙이 나올 때까지 너무 너무 해가지고 그러면 안 된다고 혼도 나고 막 그랬는데 옛날에.
더덕 찢기 쉽지 않지.
그렇죠.
어, 네가
종국이 하나 갖고 가고. 자, 혜연이도 가져가고.
와, 저 누나 목소리를 들으니까 옛날 다시 옛날 생각이 났어. 경, 경미 누나 목소리들. 자, 종국이 가져가고 이러는데 옛날 생각이 갑자기 확 나네. 진짜로.
응.
오.
야, 더덕. 내가 어릴 때 더덕을 얼마나 찧었는지. 어? 더덕도 많이 찧었다고 욕도 많이 먹고 그랬는데 어릴 때.
아, 맛있겠다.
더덕구이.
아, 옛날에 어릴 때 진짜 이거 많이 했다. 어?
어릴 때 할매한테 용돈 타고.
참 많이 했어, 어릴 때.
예?
어.
응.
많이 했어, 많이 했어.
아우.
아우, 맛있겠다. 아우, 맛있겠다.
야, 이 굉장히 향이 이게 진짜 우리 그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그 향이야. 어. 어릴 때. 조심 조심. 아, 뜨거워 뜨거워. 뜨거워 뜨거워. 아, 이쪽.
자, 밥만 가면 되네.
너 옛날보다 좀 잘 못하는 것 같아 왜? <laughs> 나이가
옛날에는 이렇게 이렇게 안 컸던 것 같아. 된장이. 아, 옛날에는 그 방학 내내 했을 때니까 그때 잘했지. 지금 뭐 할 일 있나?
아, 그러게 이래 안 컸다.
어, 그러게.
형, 아 형, 엄마 세상 제일 폼 안 나는 사람이 이 사람이야. 어? 옛날에도 그 하지도 않아가지고.
그러네요, 확실히. 형은 공부하느라고 좀 안 시킨 것 같고.
만화책을 봐도 쟤는 책을 보고 앉아 있었으니까.
종국이만 그냥 <laughs> 너 공부할래 이거 할래? 그럼 종국이 그냥 이거 한다고.
맞아.